네, 어, 오늘 말씀 전하기 앞서서 인트로로 고린도 전서 십오 장 아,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을 나누면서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아, 이십 절부터는 뭐냐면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의 첫 열매가 되셨으니 하는 부활이에요. 제가 왜 인트로로 이 말씀을 전하냐면 부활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지의 열매예요. 하나님의 의지가 뭐야? 하나님의 뜻이 뭐야? 라고 우리는 어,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 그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이 지각의 세상에서 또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있어서 나누고 또 그 뜻을 서로서로 확인할 수 있는 열매가 뭐냐 그거예요. 그 열매는 바로 부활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은 이 부활의 열매로 완성이 됩니다. 근데 이 부활의 열매가 어, 이 믿는 자에게 이 부활의 열매를 우리가 믿지 못하면 이것은 이 땅에서 정말 바울의 고백처럼 정말 어, 헛것이요, 믿음도 헛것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부활의 열매를 서로서로 나누거나 또 그 부활의 열매를 서로서로 아, 이렇게 주거나 하는 게 없다면 우리의 믿음은 헛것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교회 활동을 하면서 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어. 그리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어, 그의 성령을 보내사 그 부활의 성령이 우리에게 강림하셨어 라는 것들을 우리가 교회 안에서 우리의 삶에서 나누지 못한다면 우리의 믿음 생활은 헛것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의 온전함, 하나님의 뜻의 열매가 뭐냐부터 여러분께 전하면 부활이다. 그리고 그 부활의 열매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부활이 첫 번째인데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첫 번째 열매는 십자가를 통해서 열매를 얻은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열매가 그냥 하늘에서 뚝 열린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함께한 어린 양의 제단인 그 어, 십자가의 언약을 지킴으로 첫 열매를 얻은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열매가 나오는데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두 번째 열매는 뭐냐면 여러분 부활의 열매인데요. 첫 번째는 십자가로 예수님이 부활하신 거라면 두 번째는 똑같은 건데요. 그 열매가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뭐 한다는 거예요? 강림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첫 번째 열매인 유대인들에게 있어서의 예수 그리스도는 몸이 성육신 돼서 말씀이 육신이 돼서 그가 십자가로 부활의 첫 열매로 그가 모든 믿는 자들에게 보여줬다면, 두 번째 부활의 열매는 뭐냐면 그리스도의 강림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강림을 우리는 어떻게 아냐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모든 믿는 자들에게 오셨다는 거예요. 그게 부활의 열매라고요. 믿는 자들에게 부활의 열매는 죽어서 재림받을 때의 열매가 아니라 믿는 자들에게 누가 오신다? 그리스도가 오셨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에게 강림했다는 거예요. 그럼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강림했다는 건 뭐가 증명하냐 보면 성령의 음성이 들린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강림하지 않으면 성령이 임할 수가 없어요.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잖아요. 하나님의 몸이 있어야지 성령이 임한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강림했다라는 게 부활의 열매인 거예요. 누구에게? 두 번째, 믿는 자들에게. 세 번째는 있잖아요. 믿지 않는 자들에게. 믿지 않는 자들에게 마지막에 나타나는 건 뭐냐면 재림의 인자라는 거예요. 재림의 인자, 심판의 인자는 믿지 않는 자들을 보, 믿지 않는 자들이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 지금 우리가 믿는 자들에게 있어서의 부활의, 부활의 열매는 우리가 죽거나 이 세상이 멸망이 됐을 때 그때 오는 인자, 인자가 아니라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는 자들에게 보내주신 누구다? 그리스도의 강림, 그리스도의 강림을 믿어 성령의 음성을 듣는 자들에게는 부활의 열매가 이미 뭐 했다는 거예요? 맺어졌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그럼 이 하나님의 뜻을 이게 우리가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난 시간에 아, 신명기 십육 장을 통해서 우리가 했었을 때 하나님은 이것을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이후에만 가르쳐 주신 게 아니라 말씀으로, 선지자들의 예언으로, 율법으로 태초부터 영원까지 동일하게 가르쳐 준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세 가지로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우리가 순서를 바꿔야 한다 그러면 뭐죠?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리고 항상 기뻐하라. 그리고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그리스도 안에서 늘 하나님의 뜻이 이거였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뜻인데 우린 다른 뜻을, 내 뜻을 하나님의 뜻이 아닌 다른 뜻, 내 뜻, 혹은 사단과 악한 세상이 가르쳐준 뜻을 하나님의 뜻으로 잘못 아는 게 이단이고 그 뜻을 모르고 살아가는 게 사이비라는 거예요. 우리 또한 그렇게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의 뜻은 구약에서도 나타나고 신약에서도 나타났죠. 그래서 구약에서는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유대인들에게 유월절이라는 걸 통해서 나타냈어요. 근데 유월절이 모세가 애굽에서 떠날 때만 나타난 건 아니에요. 노아의 방주 때도 있었죠. 노아가 그 타락한 세상에서 방주를 지을 때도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악에서 떠나라는 유월절의 의미를 갖다가 그에게도 부여하셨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세 가지 뜻을 세 가지의 형태로 나타나는데 첫 번째는 유월절, 그리고 신약에 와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때는 뭘 해야 되냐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뜻을 알려면 우리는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된다. 쉬지 말고 기도함으로 육체의 죄에서 벗어나게 해주시고 육체의 죄를 사하게 하시는 누구? 하나님을 보고 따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였습니까? 순서로 바뀌었지만 항상 기뻐하라는 거예요. 항상 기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니, 우리가 우리의 감정과 경험으로 하면 항상 기뻐할 수가 없죠. 기뻐할 일이 있어야 기뻐하고 기뻐할 일이 없으면 기뻐하지 없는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뜻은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기뻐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항상 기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바로 유대인에게는 칠칠절을 얘기했죠. 노아 시대 때 있어서 노아가 그 물이 다 빠져나가고 그 땅에 곡식을 갖다가 어, 처음으로 이렇게 추, 추수하거나 거둘 수 있는 그때를 주시죠. 다시 말해서요, 칠칠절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주신다는 거예요. 죄에서 벗어나면 우리 인간에게 일시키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직접 일하시는 그 이른 비, 늦은 비에 대한 가나안의 역사를 나타나는데 그걸 뭘 통해서 볼 수 있냐 봤더니 칠칠절이라는 거예요. 칠칠절은 씨앗을 뿌리는 게 아니라 뭘 하는 겁니까? 낫을 가지고 첫 베는 것부터 사십구 일간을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뭐 하는 거예요? 추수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신약에 와서 있잖아요. 추수할 일꾼을 불러요. 씨 뿌릴 일꾼이 아니라 뭐라고요? 추수할 일꾼을 구하는 게 뭐냐면 기뻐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따라가고 하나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신약에 있어서 이 칠칠절 이 수확은 뭐냐 봤더니 부활의 열매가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셔서 그리스도를 보내시는 그 강림이 바로 우리에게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추수할 수 있는 그와 같은 기쁨을 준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그리스도 강림 안에서 우리가 임한다면 우리는 뭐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항상 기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가 일하시고 수확을 우리 보고 거두라고 하니까. 그리스도께서 일하시고 그 수확을 우리에게 거두라고 하니까 우리는 뭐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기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세 번째는 뭡니까? 구약에 있어서 어, 범사에 감사하라는 하나님의 뜻을 구약에서 보면은 어, 수장절이라고 하고요. 오늘날에 있어서는 추수감사절이라고 하는데 그 추수한 곡식들, 타작마당에 있는 그 탈곡한 곡식들이나 포도의 즙을 짠 그것들을 창고에다 뭐 하는 거예요? 가득 쌓아놓는 거예요. 가득 쌓아놓는 것 때문에 감사한 게 아니라 그 가득 쌓아놓은 게 있기 때문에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겨울을 보낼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다시금 하나님의 도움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이른 비 늦은 비에 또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뭘 보고? 창고에 쌓여져 있는 하나님의 넉넉한 그와 같은 은혜들, 곡식들을 보고요. 그럼 우리는, 우리는 항상 감사할 수 있는 게 뭐냐는 거예요. 바로 우리는 재림의 심판을 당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이걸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믿는 자들이 감사하는 것은요, 이미 우리에게 아까 말한 것처럼 뭐다? 그리스도가 강림했다고 했잖아요. 그리스도가 강림한 자는 뭘 당하지 않아요? 심판을 당하지 않는 거예요. 이래서 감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동안 감사하는 게 뭘 주셔서 감사하고 이러이런 거에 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이런 것만 감사라고 했잖아요. 근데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있어서 범사에 감사라는 것은요, 범사에 그리스도의 강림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뭐, 뭘 당하지 않는 거예요? 재림의 심판을 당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어떠한 일이 있어도 범사에 뭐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두 사람이 함께 교통사고가 나서 죽었어. 죽어도 한 사람은 뭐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이미 강림했기 때문에 그 사람은 심판받지 않고 뭐 한다? 부활하는 거예요. 그래서 강림한다고요, 여러분. 그래서 감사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것들이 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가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근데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것, 다시 말해 따르지 않는 것, 그게 오늘 신명기 십칠 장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은 계속해서 태초부터 영원까지 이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뜻에 뭐 하는 거예요? 우리가 따르지 않고 우리의 뜻을 내세우기를 갖다 가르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이 하나님의 뜻을 거절함으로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하게 만드는 것을 우린 세 가지 측면에서 볼 수가 있는데요.
몸과 마음과 영이에요. 다시 정리하면 몸에 있어서의 뜻, 몸에 있어서 이 몸이 하고자 하는 뜻을 하나님의 뜻이 아닌 걸로 하기. 또 하나는요, 영에 있어서 우리 영이 해야 될 일이 있지 않습니까? 그 영에 있어서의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어, 따르지 못하게 만드는 게 있어요. 그리고 생각, 혼, 정신, 이 생각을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하게 함으로 그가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합하여 그런 부활의 열매를 맺지 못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럼 그게 어떻게 나오냐 이제 보면 십칠 장의 일 절을 보면 흠이나 악질이 있는 소와 양은 아무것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지 말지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이 됨이라. 오늘 신명기 십칠 장을 보면요, 우리들이 잘 사용하는지 안 사용하는지 모르겠는데 이 단어가 있어요. 하나가 뭐냐면 가증이에요. 가증. 야, 이 가증한 자야 이러면 끝나, 관계. <laughs> 그잖아요. 이 최악이잖아요. 아우, 가증스러워 이러면 그 사람 옆에 가지도 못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가증하다는 것을 영어로 하면 detestable이라고 하는데 이게 혐오스럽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혐오스럽다는 것은 얘, 얘 근처에 가지 못하는 거죠. 우리가 흔히 뭐 뱀이라든지 이런 것을 싫어하는 이유가 뭐예요? 혐오스러운 거잖아요. 그의 독과 생긴 것. 또 어, 우리의 배설물들을 가까이 하지 않는 이유는 뭐예요? 혐오스러운 거잖아요. 더러운 거잖아요. 이게 detestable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가증하다는 건 이 뜻인데 한자에 있어서의 가증은 뭐냐면 미워할 증이에요. 미워할 증. 하나님은요, 구약에 있어서 확실하게 얘기해줘요. 뭐냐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 하나님의 의지와 합한 것들은 하나님께서 좋아하셔요. 근데 하나님은 또 분명히 얘기해줘. 뭐라고요? 가증하다, 싫어하다, 미워하다라는 말을 확실하게 하는 거죠. 하나님의 뜻과 반대된다는 거예요. 이 가증한 게 하나가 나오고요. 두 번째는 위, 무법이 나와요. 무법. 위법이 아니에요. 법을 어긴 게 아니라 법 자체가 없는 거예요. 무법. 이것이 바로 뭐가 되냐? 하나님의 뜻과 같이 가는 것을 막는 게 되는 거예요. 하나하나씩 우리가 살펴보면 첫 번째로 흠 있는, 흠이나 악질 있는 소와 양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는 것은요, 한 가지 측면에선 이런 거죠. 흠이 없는 것은 자기가 갖고 흠이 있는 것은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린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우리 이, 상, 이 상식을 좀 벗어버려야 돼요. 우리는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흠이 없는 것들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흠 없는, 우리의 몸이 흠 없는 것. 다시 말해 거룩하고 성결함으로 몸을 다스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거룩하고 성결하도록 몸을 다스리기 위한 정한 음식들, 부정하지 않는 것들을 구분해서 가르쳐줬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 첫 번째는 뭐냐면요, 가증하다는 것. 하나님이 미워하는 건 뭐냐면 그의 제단에 흠이 있는 거를 줘서 미워하는 것 그 이상으로 흠 있는 걸 싫어해요. 제단에서 받는 게 제물의 형태로만 생각하는데 사실은요, 하나님이 임마누엘 with 하겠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with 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는데 하나님은 흠 있고 악질 있는 그런 제물과 함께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흠 있고 악질 있는 제물은 나를 대신하는 거예요. 구약에서도 제사 지낼 때 나를 대신해서 제물을 드리는데 제물이 흠 있고 악질이 있다면 나도 뭐 한다는 거예요? 흠 있고 악질 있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다시 말해 첫 번째는요, 자신의 육체를 거룩하고 건강하고 정결하게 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는 그게 하나님의 뜻이 아님을 꼭 알아야 돼요. 근데 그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게 뭐냐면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을 뭐라고 한다? 가증, 무척 싫어하고 미워한다는 거예요. 가까이 오지도 않고 혐오스러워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우리가 거룩한 육체를 향해 가지 않으면 그럼 하나님은 우리를 뭐 한다는 거예요? 혐오스러워한다는 거예요. 미워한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뭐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육체에 거룩함이 있다면 우린 우리의 육체를 거룩한 제단에 쌓을 수 있도록 우리는 오늘 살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육체가 죄짓지 않고 아프지 않고 흠있지 않고 상처 입지 않도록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에게 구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야 되는 걸 첫 번째로 깨닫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정신부터 하지 않고 영부터 갈 텐데요. 두 번째는 영이 하나님의 뜻과 따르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을, 어, 뜻, 뜻을 따르는 영의 역할은 뭐냐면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다시 말해 하나님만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만 섬긴다는 것은 내게 신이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영이 딴짓을 하는 거예요. 거룩한 영은 하나님만을 섬기는 건데 이 영이 거룩하지 않는 일을 하는데, 그럼 영이 거룩하지 않는 일이 뭡니까? 라고 그러면 영은 밥 먹거나 육체를 더럽게 하는 게 영이 아니에요. 영은 다시 말해서 하나님 아닌 다른 신에게 뭐 하는 거예요? 제단을 쌓는 게 영의 더러움. 다시 말해서 영이 흠 있는 거고 영이 부정한 거고 영이 가증스럽다는 것을 깨닫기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 세상이 뭐냐면 예배를, 제단을 쌓는데 하나님을 섬기는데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뭘 섬기냐면 일월 성신을 섬긴다 그래요. 일월 성신을 섬길 수밖에 없는 게, 아니 해를 잘 관찰하고 해한테 절을 잘 했더니 유심히 볼 거 아닙니까? 그랬더니 해의 절기대로 내가 농사를 졌더니 잘 된 거예요. 이 과학이라는 거예요. 이 과학은 경험에서 발생되는 거예요. 경험에서 얻은 것을 갖다가 진리로 증명하는 게 과학인 거예요. 다시 말해, 아니 해를 보는 그 태양력, 또 달을 보는 태음력, 이런 걸로 날짜들을 만들어가지고 아 농사를 졌더니 어메 너무 잘 짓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뭘 하게 되는 거예요? 해와 달을 섬기는 거예요. 과학이 있잖아요. 우리가 아유 우리는 뭐 어, 몸이 아파. 의료가 많이 의, 의학이 많이 발달돼가지고 수술하고 약 먹고 해도 우리 낫잖아요. 근데 이게 그 의학을 섬기는 걸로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영은 하나님 하는 분에게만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어, 섬기고 그 절하고 그 신으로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세상을 보면 어, 과학이라든지 어, 지금 뭐 물리학이 최고로 최고로 발달돼가지고 어, 어, 모든 물, 물질에 대한 근원을 갖다 밝히고 무, 물질의 끝을 갖다 밝히는 그런 물리학이 그렇게 됐어. 그런 과학자들은 뭡니까? 신은 없어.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들이 뭘 섬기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어리석은 거야? 우매한 거야? 우리의 경험과 합리적인 경험과 우리의 이성을 따르고 우리는 과학을 따라야 돼 라고 하는 게 현대적인 사회 아니겠습니까? 이게 결국 뭐냐면 일월 성신을 섬기는 거와 같다는 거예요. 아니 달한테 막 달밤에 기도하고 진짜 했더니 뭔가 이루어졌어. 해서는 안 되는데 그 영이 그렇게 해서 달을 갖다 신으로 섬긴다는 거예요. 어, 그걸 갖다 우리는 신약에 있어도 뭐라고 합니까? 우상이라고 합니다. 구약에서도 마찬가지지만, 마찬가지지만 영이 흠이 있는 건 뭐다? 우상을 섬기는 거다.
우상은 뭐냐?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의 존재를 인정하는 게 바로 뭐가 된다? 우상을 섬기는 것, 영이 흠이 있으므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하는 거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있잖아요. 정신, 혼. 이 혼이 흠이 있고 악질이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못 따르는 건 뭐냐 봤더니 무법하다는 거예요. 법이 없어요. 법을 몰라. 법을 모른다는 건 있잖아요. 이 지식적으로 이걸 알지 못한다는 게 아니라 법을 순종하지 않는 게 무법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법을 배웠던 안 배웠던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이 법을 배웠어도 뭐 한다면 어, 순종하지 않고 지키지 않는다면 그 사람에겐 그 사람의 생각과 그 사람의 혼은 뭐가 있다는 거예요? 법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이 법이 그 법을 안 지킨다는 건 하나님이 주신 법이 없는 거고 반대로 자신의 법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 무법이라는 건 반대로 말하면 개인의 유법, 자기의 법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이 무법이 되는 거예요. 무법 천지를 살아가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이 사회적인 법을 안 따르는 거지 자기에겐 아주 주도 면밀한 계획적인 법이 다 있는 거라는 거예요. 동물의 세계에서의 그런 포식자, 상위 포식자도 아주 무법인 것 같지만 아니라는 거예요. 자기만의 살아갈 수 있는 자기의 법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자기의 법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법을 따르지 않는 무법을 하나님께서는 가장 뭐한다? 싫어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법을 그럼 무법하는 건 뭐냐면 그 법을 전달해주는 사람의 말을 안 듣는 거죠. 오늘 구약에 있어서는 제사장과 재판관에게 어, 가, 이렇게 어떤 문제를 줬었을 때 그들이 그 하나님의 법으로 한 것을 순종 안 하고 따르지 않는 걸 뭐라고 해요? 무법하는 거죠. 우리에게 있어서는요, 하나님이 무슨 법을 주셨냐면 성령의 법을 주셨단 말이에요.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우리는 이미 내주하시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따르지 않아. 그럼 정신이 뭐 하는 거예요? 혼이 뭐 하는 거예요? 오염되어 있고 흠이, 흠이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반대되는 것을 여러분 깨닫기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뜻이 돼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열매를 맺어요. 그게 부활의 열매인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아요. 어떻게? 몸을 거룩하지 않고 영을 거룩하지 않고 정신을 거룩하지 않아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내 뜻대로 갔어. 그러면 열매가 없다고요. 우리의 삶에서도 열매가 없을 뿐더러 하나님의 부활의 열매에 참여할 수 없음을 깨닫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